음, 그래서 가정법 과거 완료라는 거, 지난 시간에 했던 건 가정법 과거에 대해서 했었던 거고 오늘 배우는 건 이름이 이제 가정법 과거 완료라는 건데 일단은 가정법 과거 완료라는 거에 대해서 이걸 언제 쓰는지를 체크해주면 좋은데 이거 어떤 상황에서 쓰는 거냐면 요거는 과거 사실에 반대할 때 써요. 아니, 과거 사실에 반대한다는 얘기는 그러니까 즉 무슨 얘기냐면 예를 들어서 지난주에 지난주에 같이 초림이랑 쇼핑을 갔는데 내가 돈이 없어서 그 옷을 못 산 거야. 그러면 아, 내가 지난주에 돈만 있었더라도 저 원피스를 사는 건데 이렇게 얘기할 때 쓰거나 아니면 과거 사실에 반대하는데 예를 들어서 어, 어, 선생님이 예를 들어서 초등학교 때 내가 만약에 초등학교 때 피아노를 배웠었더라면 정말 좋았을 텐데 이렇게 얘기할 때 그럼 초등학교 시절은 아주 아주 옛날을 얘기하는 거니까 이제 그런 걸 얘기할 때 다 과거 시제를 쓴다고 생각해주면 돼. 하나 더. 어, 내가 만약에 미국에서 태어났었더라면 영어를 잘했었을 텐데 이렇게 얘기할 때 내가 태어난 건 옛날에 태어난 거잖아. 그쵸? 근데 미국에서 태어난 건 아닌 거니까 이제 그 사실을 반대할 때는 과거 완료를 쓰는 거라고 생각해주면 돼. 아니 근데 얘가 왜 이름을 과거 완료라고 이름을 붙이는 거냐면 어... 조금 오래전에 배웠거나 아니면 생각이 안 날 것 같아서 여기 나와 있는 시제가 만약에 현재고 그 전에 일어난 걸 우리가 과거라고 이야기를 하죠. 근데 과거보다 그 전에 일어난 걸 우리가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맞아요.
과거 완료.
이거를 우리가 과거 완료, 즉 다른 말로는 대과거라고 이야기를 하거든. 과거보다 그 전, 다시 너네 지금 중학교 일 학년이잖아. 그러면 지금 너네가 중학교 일 학년인데 그럼 초등학교 육 학년은 뭐가 되는 거야? 과거가 되는 거죠. 그러면 초사는 뭐가 되는 거야? 대과거가 되는 거라고 생각해주면 되거든. 이걸 과거 완료라고 이야기를 해. 수요일날 배웠던 게 조금 머릿속에 섞일 수도 있긴 한데 현재 사실의 가능성이 없을 때 얘들아 우리 무슨 시제 쓰는 거였죠?
과거.
과거 시제 쓰는 거였죠. 근데 과거 사실에 반대하려면 또 한 단계 이전의 시제를 써야 되기 때문에 가정법 과거 완료를 써줘야 되는 거거든. 그러면 여기 공식이 이제 어떻게 되냐면 if를 써주고요. 주어 써주고 우리가 수요일날 배웠던 거는 여기 나와 있는 시제를 과거로 하는 거죠. 근데 오늘 배우는 거는 여기 나와 있는 시제를 뭐라고 써야 되냐면 과거 완료인 had 피피를 쓰면 돼요.
피피.
그 다음에 뒤에 주어를 쓰고 여기서부터 또 잘 들어봐. 앞에가 과거면 뒤에도 조동사의 과거 쓰고 이렇게 하는 거는데 오늘은 앞에가 had 피피면 뒤에를 뭐 해야 되냐면 일단은 조동사의 과거는 써야 돼요.
네.
would, 아니 will의 과거가 뭐였죠?
Would.
Would. Can의 과거는 could. May의 과거는 might 이런 것들이었죠. 일단 선생님 would만 쓸게. 앞에가 had 피피잖아?
네.
그러면 뒤에도 원래는 had 피피 이렇게 똑같이 맞춰주면 되는데 얘들아 얘는 조동사니까 동사 원형만 쓸 수 있는 거잖아.
네.
그러니까 had는 안 되고 뭐로 해야 돼?
Have.
Have로 해야 돼요. 그래서 공식은 선생님 지금 빨간색으로 체크한 것처럼 앞에가 had 피피면 뒤에는 would have 피피.
앞에 had 피피면 would have pp 이렇게 가는 거야. 일단 영작은 우리 하나씩만 해보자. 아까 얘기한 것처럼 야, 내가 지난주에 돈이 있었더라면 그 옷을 사, 그 원피스를 사는 건데. 그럼 지난주에 있었던 일이니까 if I had는 무조건 적는 거죠.
I had been had been P P
돈이 있다면.
Been 있다니까 been 아니야?
Had money 아닌데.
그 있다가 돈을 가지다.
아.
해, haven이 아니라 had죠.
Had had had.
Had money.
그쵸?
맞아요.
선생님, 선생님이 이 예문을 왜 적었냐면 had는 일단 무조건 적는 거죠?
네.
근데 돈을 가지고 있다라는 얘기할 때 우리가 가지다를 have라고 얘기하는데 have의 피피가 had이기 때문에 had, had를 쓰는 게 맞는 거거든. 근데 이걸 만약에 시험 문제 냈을 때 애들이 had, had가 이상하다 보니까 had를 하나만 적는다든지 이런 식으로 문제를 푸는 애들이 있어. 그래서 오답이 좀 많은 예문이거든. had, had 쓰는 게 맞는 거예요. had, had가 이제 익숙해져야 돼. 괜찮은 거구나. 이렇게. 내가 만약에 돈이 있었더라면 내가 저 원피스를 사는 건데 I
I would have
would have 여기까지 무조건 적는 거죠. 그 다음에 bought, 그쵸?
bought This
그쵸? That dress 뭐 이렇게 해볼까? 저 원피스를 사는 건데. 그래서 앞에 짝꿍이랑 뒤에 짝꿍이랑 조금 맞춰주면 되는데 앞에가 had 피피면 뒤에 뭐 하면 되냐면 would have pp 이제 이렇게 맞춰주는 걸 과거 사실에 반대할 때 쓰는 거라고 생각해주면 돼.
have
그래서 공식은 앞에 had pp, would have pp.
네.
근데 잘 봐. 가정법의 반대가 뭐라고 했었는지 혹시 생각나요? 이름이?
아, 아 조, 조건절 아니요?
아니야. 넌 왜 이렇게 대놓고 막 말을 하니? 그걸 뭐라 그런다 그랬어?
직설.
그치. 너 왜 이렇게 직설적이니? 이렇게 얘기한다 그랬잖아. 가정법의 반대가 직설법이기 때문에 그러면 얘를 직설로 바꾸세요 하면 여기서부터 조금 헷갈릴 수 있는데 선생님이 아예 공식처럼 그렇게 막 하지 말고 그냥 영작한다라는 개념으로 가는 게 훨씬 더 좋을 것 같다 그랬었거든. 봐봐. 어, 내가 돈이 있었더라면 저 원피스를 샀었을 텐데 이거 언제 사실 얘기하는 거예요?
과거.
과거 사실 얘기하는 거죠.
어허.
그럼, 그럼 그 말은 내가 그때 과거에 돈이 있었어 없었어?
없었어.
없었죠. 내가 과거에 돈이 없었어를 영어로 뭐라고 하면 될까?
S
as 일단 무조건 쓰는 거죠. 돈이 없었기 때문에니까. 나 돈 없었어 어떻게 하지?
I didn't 아, 맞다.
그쵸. 그래서 요게 지금 핵심이야. didn't요.
Have
didn't have가 되죠.
have
동사 원형 쓰는 거니까 내가 돈이 없었기 때문에 나는 그 원피스를 사지 않았어.
I
I wouldn't
would.
wouldn't 해도 되고요. 아니면은 would는 좀 의지를 나타내기 때문에 did가 좀 자연스럽거든. 그래서 I didn't buy that dress.
didn't buy that dress.
하나만 더 해볼게.
네.
혹시? 야, 너 어제 왜 나한테 인사 안 했어? 길거리 지나가다가 왜 나한테 인사 안 했어? 내가 너한테 이렇게 막 아는 척 했는데. 그랬더니 걔가 어, 나 너 못 봤어. 내가 너를 봤었더라면 너한테 인사를 했었을 텐데.
네.
이렇게요. 내가 너를 봤으면 내가 인사했지. 이렇게요.
네.
그러면 내가 너를 봤었더라면 if
If I had
I had 무조건 적는 거고요.
seen seen you,
seen, 그쵸? you, 내가 너를 봤었더라면 내가 너한테 인사했지.
I I would 인사가 뭐지?
would have까지 무조건 쓰는 거고요. 그냥 say hello 하면 돼요.
아, said hello.
said hello, 그치? 그럼 그 말은 내가 어제 너를 봤어? 못 봤죠. 그쵸? 인사를 그래서 못한 거잖아.
네.
그러면 아, 내가 어제 너를 못 봐서 인사를 못했어. 그러려면은 if를 뭐라 바꿔요?
S
그쵸? 이거는 as. 나 너 못 봤어.
I
didn't죠.
see you.
See you. 내가 너를 못 봐가지고 내가 그래서 인사 안 한 거야.
I didn't
I didn't.
say hello.
그쵸? say 동사 원형 쓰는 거고요. hello 이렇게요. 정말 많은 예시로도 할 수 있거든. 야, 어제 왜 승효 파티 안 온 거야? 그럼 나, 나 승효 몰라서 초대 안 했는데? 그럼 그 말은 내가 만약에 승효를 알았더라면 내가 파티에 초대를 했겠지.
네.
그럼 그 말은요. 내가 승효를 모르니까 그래서 파티에 초대를 안 한 거야. 지금 이런 느낌으로 가지면 되거든. 근데 역시 우리나, 우리나? 우리가 어, 앞에 이게 과거 사실에 반대하는 거를 만약에 알고 있었더라면 그걸 직설로 바꿀 때 시제를 다시 뭘로 돌려와야 되는지까지는 그래도 다 이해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여기까지가 가정법 과거 완료의 개념이라고 생각해 주면 되거든. 우리가 가정법 과거랑 완료랑 좀 따로 떼서 설명을 하면 아, 그렇구나, 저렇게 하면 되는 거구나 라고 이게 이해되는데 이제 다음 주 수요일에 이제 같이 섞여서 문제를 풀어보게 되잖아.
네?
그럼 그러니까, 그러니까 가정법 과거도 있고 가정법 과거 완료도 있고, 그러니까 수요일날 배운 거랑 요거랑 막 섞이면 아, 이게 언제 사실에 반대하는 거였지?
섞여서 풀어요?
그럼 뭐 어떻게 쓰는 거였지? 애들이 요거를 막 쓸 때 막 haven't 쓰는 애들도 있고 hadn't 쓰는 애들도 있고 막 이런 애들도 많거든. 일반 동사의 부정을 얘기할 때는 don't나 didn't 이런 것들을 붙여주는 게 맞는 거죠. 그래서 요거를 조금 살려서 피피티로 한번 연습을 이제 해보는 걸 할게. 좀 저.